여러분 반갑습니다. 상식을 뒤엎는 잡학박사 종스키입니다. 오늘은 무지개는 언제부터 일곱 색깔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1. 들머리. 2. 무지개 옛날에는. 3. 무지개는 언제부터 일곱 색깔? 4. 마무리입니다. 들머리로 가겠습니다. 먼저 한국 사람들이 무지개 색깔에 대하여 가진 상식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무지개에는 몇 가지 색깔이 있을까요? 누구나 무지개에는 7가지 색깔이 있다고 대답하죠. 둘째, 무지개에는 무슨 무슨 색깔이 있을까요? 누구나 빨주, 노초, 파남보라고 답하죠. 어쩌면 마음속으로 당연한 걸 왜 물어? 라고 되물으면서 말이죠. 그런데 우리 조상들도 무지개는 7가지 색깔이라고 생각하였을까요? 많은 분들이 생각해 본 적은 없지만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였음에 틀림없다 라고 답할 것 같네요. 그러나 이는 틀린 확신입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언제부터 무지개는 일곱 색깔이라고 생각하게 되었는가 하는 물음에 대한 해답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2. 무지개 옛날에는. 옛날 기록에 무지개는 일곱 색깔이라고 묘사한 경우가 있을까요? 조선시대 기록이든 고려시대 기록이든 삼국시대 기록이든 역사서든 문학서든 비문이든 금석문이든 무지개는 일곱 색깔이라고 묘사한 기록은 없습니다. 시대를 거슬러 올라가면서 옛날 기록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선왕조실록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조선왕조는 1392년에서 1910년 기간에 존재했죠. 조선왕조실록에서 무지개를 검색하니 908회 등장합니다. 그 가운데 칠색무지개라는 표현은 한 번도 없고 오색무지개라는 표현이 15번 등장하며 삼색무지개라는 표현이 한 번 등장합니다.
오색 무지개가 등장하는 사례들 가운데 둘을 들어보겠습니다. 1. 해가 한때 두 개가 나타나서 한참 만에 사라졌다가는 이윽고 다시 나타났다. 그리고 오색 무지개가 북쪽에서 해를 꿰었다. 선조실록에서. 2. 경술년 6월 18일 왕이 탄생하였는데 오색 무지개가 묘정에서 하늘로 뻗쳤고 신비로운 광채가 궁림에 둘러 있었다. 선조실록에서. 다음으로 고려사에서 찾아보겠습니다. 고려왕조는 918년에서 1392년 기간 존재했죠. 고려사에서 무지개를 검색하니 161회 등장합니다. 그 가운데 칠색 무지개는 한 번도 없고 오색 무지개가 5번 나옵니다. 오색 무지개 가운데 한 예를 보겠습니다. 충렬왕 27년 10월 병술 오색의 무지개가 해를 에워쌌는데 길이가 3척가량이었고 해가 저물어도 오히려 사라지지 않았다. 이런 기록을 중심으로 하고 역사적, 문화적 배경을 참고로 하면 우리 조상들은 중국 문화의 영향을 받으면서 점차 무지개는 다섯 색깔이라고 인식하게 되었으리라고 추론합니다. 추론에 참고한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중국 전설에 어느 선녀가 다섯 가지 색깔을 가진 돌을 던지니 무지개가 나타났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둘째, 중국에서 생겨난 음양오행설에서 세상 만물이 가진 색깔을 다섯 가지 색깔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음양오행설에서는 세상 만물을 목, 화, 토, 금, 수, 곧 나무, 불, 흙, 쇠, 물을 가지고 설명하죠. 색깔 분야에서는 청, 적, 황, 백, 흑, 곧 파랑, 빨강, 노랑, 하양, 검정을 가지고 설명합니다.
셋째, 우리 일상 언어에 오색찬란한 무지개, 오색 영롱한 무지개 같은 표현이 여전히 많이 쓰이고 있지요. 우리의 명시적 인식은 일곱 색깔 무지개로 바뀌었지만 이런 언어 표현은 화석화되어 쓰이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21세기에 살고 있는 우리는 무지개는 일곱 색깔이라고 확신하고 있으며 우리 조상들도 그렇게 인식하였음에 틀림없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선시대 기록에도 고려시대 기록에도 삼국시대 기록에도 무지개는 일곱 색깔이라는 묘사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기묘한 현상입니다. 무지개는 일곱 색깔이라는 인식은 언제 어디에서 생겼을까요? 여러 연구자들의 연구 결과를 참고하면 무지개는 일곱 색깔이라는 인식은 영국 사람 뉴턴이 1704년에 쓴 광학 개정판에서 처음 나타났습니다. 떨어지는 사과를 보면서 중력, 만유인력을 발견하였다는 그 뉴턴 말입니다. 그의 업적 가운데 하나가 프리즘을 이용해서 빛을 연구한 것입니다. 뉴턴은 프리즘을 통과한 빛이 여러 색깔로 나뉘는 것을 발견하고 1672년 책에서는 다섯 색깔, 곧 red, yellow, green, blue, violet 이라고 했다가 1704년 책에서는 두 가지 색깔, 곧 오렌지, 인디고를 추가하여 일곱 가지 색깔이라고 기술하였습니다. 그런데 프리즘에서 나타나는 색깔과 무지개에서 나타나는 색깔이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무지개는 일곱 색깔이라는 인식이 생겨났습니다. 이후 여러 나라에서 이 책이 번역되었고 뉴턴의 권위를 배경으로 이런 인식이 널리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인식이 대중화하는 과정에서 원작자는 잊혀졌습니다.
마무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상식은 당연히 옳다고 여겨지는 지식 또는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터무니없이 잘못된 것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무지개는 일곱 색깔이라는 것은 변하지 않는 인식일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우리는 무지개는 일곱 색깔이라고 믿고 있고 우리 조상들도 그렇게 인식하였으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뉴턴이 광학 개정판을 낸 1704년 이전 어느 나라 어느 문헌에서도 무지개는 일곱 색깔이라는 인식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 책이 여러 나라에서 번역되면서 무지개는 일곱 색깔이라는 인식이 전 세계로 퍼져갔습니다. 우리는 이런 경위를 알지 못하고 우리 조상들도 무지개는 일곱 색깔이라고 인식하였을 것이라고 믿고 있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비디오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잡학박사 종스키의 활동을 응원하는 의미로서 구독을 눌러주세요. 상식을 뒤엎는 여러 비디오를 만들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늘 건강히 지내시길 바랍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또 만나요. 2020년 6월 10일 잡학박사 종스키.